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이번 영상은 빅맘 해적단의 삼장성, 카타쿠리의 기술 총정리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다리를 6에서 7개의 떡줄기로 나눈 다음 내려차는 더드립떡. 두 번째, 무장색 패기로 각지게 경화한 주먹을 사용한 네모떡. 세 번째, 삼지창 모그라를 사용할 때 팔을 드릴처럼 굴려서 공격하는 떡지르기. 네 번째, 구운 떡처럼 팔목을 부풀린 다음 터뜨려서 날리는 구운 떡. 참고로 이 기술은 잘려나간 팔은 다시 재생이 됩니다. 다섯 번째, 도넛으로 변해 상대에게 굴러가면서 가속한 다음 가시 돋친 철퇴로 변화시킨 팔에 무장색 패기까지 둘러서 사용하는 창절떡. 일곱 번째, 몸에서 뿜어낸 모찌를 끈으로 삼아 적을 포박하는 새떡. 여덟 번째, 검지 끝마디를 무장색으로 경화시킨 다음 발사하는 떡날탄. 아홉 번째, 손을 기관총으로 만들어서 떡날탄을 난사하는 무쌍 떡날탄. 열 번째, 네모떡을 난타하는 난타떡으로 10가지 기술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카타쿠리가 능력을 각성시켜 쓰는 기술입니다. 첫 번째, 떡으로 된 지면에 일부를 도넛 모양으로 만든 다음 공중에서 네모떡처럼 각지고 견고한 팔로 바꾸어 조종하는 무쌍 도넛. 두 번째, 무쌍 도넛으로 만들어낸 거대한 네모떡으로 공격하는 생생떡. 세 번째, 소형 생생떡으로 적을 난타하는 떡주머니. 네 번째, 무쌍 도넛을 커다란 손으로 만든 다음 박수치는 모양새로 적을 붙잡는 박수떡. 다섯 번째, 무장색 패기로 경화한 무쌍 박수떡. 다시 스이쿤을 몬스터볼에 넣어서 포켓몬 센터에 데리러 가려고 하지만 일곱 번째, 각성한 능력으로 땅을 모찌로 바꾸어 적을 붙잡는 흐름떡. 여덟 번째, 떡 덩어리로 만든 천장과 벽을 표적 위에 카가미 모찌 모양으로 쌓아 질식시키는 첩첩떡. 아홉 번째, 지면에서 뻗어나온 떡줄기를 적에게 떨어뜨리는 낙숫물떡으로 9가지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카타쿠리의 기술을 알아봤는데 총 19가지 기술이 존재하면서 역시 상황 최고 간부답게 루피를 고전시킬 기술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